어?
아?
어?
왔다!
왔다! 오.
음, 아,
아, 쪼이, 네가 원하는 박스를 먼저 골라. 나는 남는 걸 가질게.
음, 어떤 게 더 좋은 선물일까?
아무거나 빨리 골라, 쪼이.
으이, 어렵다. 이거, 이걸로 할래. 이 선물이 상자가 더 크니까 분명 더 좋은 것이 들어있을 거야. <laughs>
음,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? 기대된다. <laughs>
잠깐, 잠깐만 봐봐.
어, 왜 그래, 쪼이?
저, 그게 그러니까 내가 사실 아까 고른 건 이 선물이 아니라 그 선물이거든. 그러니까 음, 다시 바꿔주면 안 될까?
뭐라고? 쪼이, 네가 그걸 고른 거잖아.
한 번만, 한 번만 바꿔줘.
아, 이번 한 번만이야. 알았지?
아, 고마워, 바바. <laughs> 저 선물이 좀 더 작지만 분명 훨씬 더 좋은 물건이 들어있을 거야. 포장지가 더 예쁘잖아.
자, 이제 선물을 풀어볼까? 오?
음, 저기 봐봐. 나랑 바꿔줘.
아이, 또?
아니, 그게 네가 이걸 더 가지고 싶어하는 것 같아서 내가 바꿔주는 거야.
뭐? 내가 언제?
아까 내 선물 상자를 보는 표정이 딱 그랬단 말이야. 빨리 바꿔줘.
아, 예. 그래, 알았어. 대신 진짜 마지막이야.
아이, 좋아. 근데 아무리 봐도 바바의 선물이 더 좋아 보여. 포장지도 더 좋아 보이고. 아무래도 안 되겠어. 바꿔야지. 음, 바바.
쪼이! 너 또 바꿔달라고 하는 거면 안 된다.
치, 어, 어, 바바, 저기 뭐지?
어? 어디?
아, 깨깨깨깨.
왜? 뭐야, 쪼이 너!
<laughs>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에이, 진짜. 너는 나도 못 참아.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야.
아, 알았다. <laughs> 역시 선물이 훨씬 좋아 보여. 음, 뭐가 있을까 궁금해. 아, 이게 뭐야? 남의 떡이 커 보인다.